2001년 18.5인치 모니터 개발 및 생산을 시작으로 디스플레이와 터치 산업용 컴퓨터의 서비스 및 기술을 양산한 주식회사 코리아정보통신은 국내 최고의 디스플레이 생산 판매 전문 기업으로 거듭났습니다. 2012년에는 국내 최초로 일체형 PC 19인치 와이드 올인원의 개발 및 생산에 성공하였고, 이어 19인치, 22인치 적외선 터치 모니터 개발에 성공, 차별화된 제품을 선보이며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그 입지를 확고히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또 국내뿐 아니라 중국 현지 공장을 기반으로 강력한 시장 리더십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강한 열정과 무한대의 역량으로 더 선명한 미래를 열어가는 주식회사 코리아정보통신. 각종 특허 출원 및 인증 획득은 물론 그동안 몰두해온 연구 개발을 통해 얻은 다양한 기술로 세상에 없던 새로움이, 솔루션이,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코리아정보통신의 모든 기술과 제품 속에는 당신이 있습니다. 편리하고 반영구적인 터치 모니터를 비롯하여 UHD, HD, 아날로그 TV, 모니터, 올인원PC, 키오스크, 태블릿 PC, 각종 부품류 등으로 제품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코리아정보통신의 제품들이 산업용에 주력해왔다면 앞으로는 그 범위를 개인용으로까지 확대, 혁신적인 미래 제품 그 안에 더 생생한 세상을 담고자 합니다. 2001년 창업의 순간부터 오늘의 작은 이익보다 내일의 큰 비전을 위해 어렵지만 더 가치 있는 길을 선택해온 주식회사 코리아정보통신. 대학과의 적극적인 산학협력을 통한 연구로 기술 혁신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볼 수 있어 행복한 순간은 가까워지고 볼 수 있어 상상해왔던 꿈이 이루어집니다. 365일 손만 닿으면 보이는 생생한 세상 속 주식회사 코리아정보통신의 디스플레이는 지금 당신의 미래가 됩니다.